네, 안녕하세요. 자, 오래간만에, 정말 오래간만에 큰 배낭 메고 한번 나왔습니다. 이제 3월달이고 그래서 봄맞이 백패킹을 한번 할까 하고 이곳 무의도, 인천 무의도의 세렝게티를 찾아서 좀 들어가고 있습니다. 대평원 세렝게티에 가서 조용하게 하룻밤을 지내고 가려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반갑습니다. 어설픈 산쟁입니다. 인사가 늦었네요. <laughs> 자, 오래간만에 큰 배낭 메고 이렇게 언덕을 올라가려니까 어깨가 상당히 무겁네요. 아주. 이제 막 언덕을 지금 하나 넘어왔습니다. 이제 이 언덕만 넘으면은 이제 내리막이고 살짝 살짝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조금만 내려가면 가슴이 탁 트이는 바다가 나옵니다. 사실 간만에 바다도 보면서 가슴이 좀 탁 트이는 그런 힐링을 하고 가고 싶어서 이곳을 찾았습니다. 몇 년 전에 우리 가족이 함께 왔다 갔는데 이번에는 혼자 솔로로 오게 됐습니다. 날씨는 화창한데 오늘 아주 미세먼지가 좀 나쁜 편이고 이 대기가 아주 그 연무현상이랄까요, 뭐 뿌해 가지고 좀 아쉽네요 아주.
오늘은 영상이 참 그다지 이쁠 것 같지가 않습니다. 지금 뭐 나무들도 다 회색빛이고 날씨도 뿌옇고 해서 그래서 오늘 집에서 출발을 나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잠시 고민에 빠졌다가 어차피 가기로 맘먹었던 거 에이 가자 하고 그냥 가방 둘러매고 나섰습니다. 출발지에서 한 25분 걸어왔더니 이렇게 바다가 나왔습니다. 드디어 정말 가슴이 탁 트이는 수평선이 나왔습니다. 파도 소리 참 <clears throat> 듣기 좋으네 아주. 여기서부터는 이제 이 바위를 내려가서 쭉 모래사장을 걸어서 산으로 가게 될지 저 바닷가 쪽 바위로 가게 될지는 가면서 물이 좀 많은 것 같은데 상황을 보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다 내려왔습니다. 이게 굴껍질 깔려있는 바닷가를 걷는 이 발소리, 참 듣기 좋습니다. 아주 오래간만에 걷는 바닷길. 자, 이제 이 바위길로 해서 쭉 해서 저기 바위 홈이 쑥 파진 그쪽을 넘어서 계속 바닷가로 가야 합니다. 바위가 아주 울퉁불퉁해서 조심조심해서 천천히 이동하고 있습니다.
바람도 많이 없고 그래서 파도도 조금 잔잔하니 약간 파도가 밀려오기 때문에 소리도 아주 시끄럽지 않고 아주 듣기가 아주 좋습니다. 아주. 와, 야, 후. 후. 여기가 아주 여기 지나치는 사람 분들마다 전부 사진 한 장씩은 촬영하고 지나가는 그런 장소입니다. 울퉁불퉁하고 넘어지면 아주 콕 무릎 같은데 푹 찍혀서 다치기 십상이라 아주 한 발 한 발 조심스럽게 이렇게 걷다 보니까 시간이 좀 더딥니다. 바닷가로 삑 돌아서 저쪽 모퉁이만 조금 돌아서 좀 가면은 이제 세렝게티가 나옵니다. 천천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기분 좋다. 오래간만에 파도 소리 들으면서 바닷가를 걸으려니까 아, 정말 힐링되네, 힐링돼. 다 왔습니다 이제. 여기는 이렇게 바다가 보이고, 뒤로는 이렇게 암벽이 있습니다. 여기가 일몰 보기도 좋고 바닥에 잔디 말린 게 많이 깔려서 이렇게 차갑지 않고 좋을 것 같네요. 여기다 치도록 하겠습니다.
밤에 혹시 바람이 많이 불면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니까 아주 튼튼한 걸로 깊이 박아줍니다. 침낭은 밤에 추울 것 같아서 아직은 동계 침낭 구스 1500g짜리를 들고 나왔습니다. 입으면은 아주 따뜻하게 잘 수 있습니다. 아주. 올 때 약간 땀이 났었는데 땀이 식으니까 체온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하나를 다시 입었고요. 이따가 또 추우면은 두꺼운 덮을 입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해가 완전히 이제 바다로 떨어졌습니다. 이렇게 저녁이 되면서 날씨가 제법 쌀쌀하네요. 난로용으로 쓰기 위해서 가져온 MSR 리액터를 켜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저녁은 하댕국 떡국에 밥, 사골 떡국입니다. 찬물만 부어서 10분만 기다리면은 끓는 거.
찬물 붓고 1분이 약간 경과되니까 끓기 시작합니다. 좋아하는 가수 노래 듣고 알코올 한 방울 집어넣으면서 이 시간을 즐깁니다. 즐겁고 행복한 밤 시간 보내고 이제 잠자리에 들어가려 합니다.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 Good night. 자고 일어났더니 서리가 내려서인가 결로 현상인지 텐트가 아주 흠뻑 젖어버렸네요. 아주 흠뻑 흠뻑 젖었습니다. 텐트를 말려서 철수를 해야 될 것 같네요. 서서히 이제 아침 식사를 준비해서 먹고 텐트를 좀 걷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침에도 바람이 좀 불고 공기가 차서 스토브를 켜놓고 지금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 네, 아침을 준비를 해야 될 것 같네요. 오늘 아침도 핫앤쿡 소고기 미역국밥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발열팩을 안에 이렇게 넣어주고요. 이 안에 보면은 물 붓는 선이 있습니다. 선에 맞춰서 물을 부어주면 됩니다. 찬물 그냥 닫아서 넣어주면은 아주 잘 끓고 있네요. 아주. 지금 침낭도 이거 한 짐입니다. 한 짐. 꽉 눌러서 이제 부피를 줄여야 돼. 서서히 서서히 텐트를 걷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한번 말려서 들여놔야 되기 때문에 대충 그냥 집어넣습니다. 지금 텐트 철거는 완전히 마무리가 됐습니다. 우선 덩치가 제일 큰 침낭부터 맨 아래쪽으로 넣어줍니다. 내가 아끼는 고가품의 MSR 리액터 이렇게 잘 챙겨야 됩니다. 오래간만에 나온 세렝게티 백패킹. 아주 하룻밤 잘 쉬어갑니다. 아주 깨끗이 정리하고 내가 가져온 쓰레기는 다 주워 담고 이제 집으로 돌아갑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